예, 오늘 이 편의점 건강 먹거리 코너 시범사업 1호점 오늘 이렇게 오픈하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요. 이 편의점 1호가 앞으로 이런 사업들이 우리 어린이들이, 우리나라의 미래인 어린이들이 더욱더 건강하고 또 좋은 음식을 먹으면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. 식약처도 열심히 돕고 협조하도록 하겠습니다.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.
어린이들은 우리나라의 미래입니다. 그래서 어린이들이 더 건강한 먹거리를 먹고 자라나면 그게 우리나라의 미래가 더 밝아지는 거 아니겠습니까? 하루에 우리 CU를 이용하는 어떤 고객 수가 하루에 한 600만 명이 넘습니다. 그중에 이제 한 3, 4% 차지할까요, 어린이들이? 그렇지만 그게 우리나라의 어떤 미래를 우리 CU가 같이 책임진다는 자세로 저희들도 이 사업에 적극 동참해서 정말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편의점에서 어린이의 올바른 식습관 형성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식품을 구분 표시해 판매하는 건강먹거리 코너 시범 사업을 9월 7일부터 12월까지 실시하게 됩니다. 이번 시범 사업은 어린이들이 편의점을 많이 이용하고 있고 또 어린이가 건강하고 영양가 있는 식품을 쉽게 선택할 수 있도록 이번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. 그 건강 코너에 판매되는 품목은 품질 인증 식품이나 유통 제품보다 나트륨 함량을 줄인 삼각김밥, 도시락, 또 당류를 전혀 첨가하지 않은 과채주스 또는 당류를 주림, 음료류 이런 제품들을 판매하게 됩니다. 이번 시범 사업 결과를 검토해서 기준이라든지 진열 품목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검토하여 내년에는 더욱 확대하여 추진하고자 합니다.